근데 오늘은 근력킹, 원래 간통덱을 대비하기 위해서 만든 캐릭터인데 제가 이 캐릭터를 한번 극딜을 내보려고 합니다. 그냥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. 부부사기다. 아, 부부사기다. 일단은 인메저 L로 올리고 이거 한 다음에 이렇게 탁, 탁. 악몽에서 깨어날 수 없다. 딱 한 번 하고 가소로건 탁. 이거 35%까지 기다리고 한번 극딜 보겠습니다. 아, 정하나 하네?
포실라이제이션! 이번에야말로 끝내버리겠어!
딱 한 번 하고 필살기 만들 수 있겠는데 하고.
악몽에서 깨어날 수 없다.
야, 이 스킬 하나로 죽겠다, 야. 어?
가자라!
오, 죽겠다, 근력킹.
아직 포기하기엔 일러요.
리돌스를. 아, 맞다, 해피. 어? 저거 왜 부르네? 아, 벌써 필살기 있지. 하면 안 되는데. 그냥 갈까요? 그냥 가자, 그냥 가자, 그냥 가자, 그냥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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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냥, 알지 파이어, 위더 파이어! 아, 파파파, 21만!
벌써 끝나려는 건 아니겠지?
다? 하야! 오, 15만! 악몽에서 깨어날 수 없다. 31,000. 오케이. 극딜은 했어. 다행이야.
나를 경외하라.
으악! 땅.
나의 힘을 보여줄게.
스킵하자마자 상대방. 아우, 진짜. 뭐 안 죽었네? 안 죽었네? 하야. 하야. 오, 세네? 못 죽인 줄 몰랐다. 너 딜 얼마냐, 씨. 살자만! 안 돼. 근력킹의 주인공이야. 아.
아, 그냥 그냥 이름 그냥 끝내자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.
두려운가?
안녕!